만삭의 며느리에게 시어머니가 던진 충격적인 한마디. 애 낳으면 넌 당장 이 집에서 나가라!
그 순간 지연의 세상은 산산조각 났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항상 복이 따라올 거예요. 임신 8개월, 배가 불러 숨쉬기도 힘든 지연은 여전히 집안일을 도맡았다. 빨래, 청소, 음식까지 모두 그의 몫이었다. 그날도 밥상을 치우던 순간 시어머니의 차가운 목소리가 집안을 울렸다.
애만 낳고 넌 나가라!
순간 손에서 그릇이 떨어져 산산조각 났다. 쨍그랑 울리는 소리와 함께 지연의 눈이 커졌다. 귀를 의심했지만 시어머니는 멈추지 않았다.
우리 집에 필요한 건 손자 하나뿐이다. 넌 그냥 배를 빌려준 거다. 내가 감히 며느리 대접을 받을 자격은 없다.
지연은 울먹이며 남편을 바라봤다.
여보, 당신은 아무 말도 안 해? 제발 말 좀 해봐.
그러나 남편은 숟가락을 내려놓고 무표정하게 고개를 돌렸다. 그리고는 낮고 차갑게 중얼거렸다.
엄마 말이 맞잖아. 아이만 있으면 돼. 넌 필요 없어.
화면 두 번 누르면 뒷이야기를 이어서 들으실 수 있어요. 그 순간 지연의 눈에서는 눈물이 쏟아졌다. 뱃속의 아이가 힘차게 발길질했다. 그녀는 배를 감싸주며 의자에 주저앉아 흐느꼈다. 사랑한다고 믿었던 남편조차 등을 돌린 현실. 그녀는 몸과 마음이 동시에 무너져 내렸다. 며칠 뒤 병원 응급실. 급한 진통이 시작된 지연은 들것에 실려갔지만 곁에는 아무도 없었다. 창백한 얼굴로 식은땀을 흘리며 그녀는 속삭였다.
그래도 아이만 낳으면 조금은 달라질 거야. 설마 정말 날 버리진 않겠지.
그러나 아기의 첫 울음이 터진 순간 복도 끝에 시어머니가 나타났다. 두 눈은 차갑게 빛났고 목소리는 칼날 같았다.
이제 됐다. 애는 우리 집이 키운다. 넌 약속 지켜라. 당장 나가라.
간호사가 아기를 안겨주자 지연은 눈물로 얼굴을 적시며 오열했다.
역시 당신들에게 필요한 건 이 아이뿐이었군요. 나는 단 한순간이라도 가족일 수 있을 거라 믿었는데.
과연 지연은 아이와 함께 이 집구석을 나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써주세요.